그래서 이 공을 치기 싫어서 열심히 로테이션 연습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돌려야지. 한시 방향으로, 한시 방향으로 열심히 돌려야지 생각을 하고, 똑같이 스윙 올라갔다가 이렇게 한시 방향으로 열심히 뻗어서 돌리신다면 공은 왼쪽으로 휘게 되는 거죠. 아마추어 최대 고민이죠. 슬라이스입니다. 자, 이 슬라이스 쉽게 고칠 건데, 우리가 슬라이스를 보통 많이 치시는 분들 보면 이 채를 몸에 가까이 끌고 내려와서 헤드가 열린 상태로 맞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특히나 남성분들이 이런 경우가 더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백스윙 top에서 이 채를 강하게 갖고 와서 세게 치려고 하는 움직임 때문에 채를 강하게 몸으로 갖고 오시는 거예요. 우리는 채를 이용해서 공을 쳐주는 움직임이 필요한 건데 오히려 지금 내 손만 강하게 가져오시는 거예요. 그럼 옆에서 봤을 때 이 채를 강하게 끌고 가지고 들어오게 되면 이 몸과 가까워지는 움직임 때문에 채가 뒤따라오고 뒤따라와 있는 게 열린 상태가 되는 건데, 이 슬라이스를 고치겠다고 로테이션을 과하게 만들어 버린다면 이 손목을 돌리는 동작, 그럼 오히려 푸시 훅이 심하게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끌고 들어오는 길만으로도 in-out path, 그러니까 드로우를 치기 좋은 패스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밖으로 나가는 동작까지 로테이션이 강해져 버린다면 공을 우측으로 출발시켜서 왼쪽으로 크게 돌리는 힘이 더 강해지게 되는 거예요. 이 끌고 와서 때리고 있는 슬라이스를 해결하기 위해서 로테이션을 만들기 시작한다면 오히려 우측 좌측이 같이 터지게 되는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오늘 이 문제를 고치기 위해서 로테이션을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제가 이 전에 올렸던 영상들에서도 마찬가지로 손목을 돌려서 쓰지 말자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이 동그란 움직임을 가져갈 때도 마찬가지, 오른팔이든 손이 됐든 뭐가 됐든 이 채를 위로 올려주는 이미지를 갖자라고 많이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그 이유가 로테이션을 일부러 가지게 되면 우리가 생각한 범위 이상의 왼쪽을 보낼 수밖에 없는 스핀량을 만들어냅니다. 자, 백스윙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그대로 내려왔고, 여기서 팔이 펴진 움직임이 완성이 되고 클럽은 올라가려고만 해도 이미 로테이션이 발생이 됩니다. 그 이유가 중요한데, 여기서 채를 올려놓고 내 로테이션 위치 정도 올려놓고 몸을 돌리면 이미 채가 어떻게 해요? 열린 게 아니라 닫혀있는 상태가 되죠. 우리가 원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 평면으로 바라봤을 때 채가 동그랗게 다니면 헤드 페이스는 아무리 우리가 일자리 유지하려고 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 열리고 어느 정도 닫힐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한 가지 더 있죠. 우리는 스윙을 할 때 속도를 내기 때문에 이 toe, 더 무게를 많이 가지고 있는 이 toe 쪽이 원심력을 통해서 더 강한 힘을 가지게 돼요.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돌아도 닫혀있는 이 로테이션 동작이 스피드를 받게 되면 오히려 더 강하게 발생해요. 그러면 여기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사실 돌기만 한다고 생각을 해도 이 로테이션이 어느 정도 발생을 하는데, 여기에 플러스로 더 만들어내려고 하는 동작이 추가가 되다 보니까 훅이 많이 발생하시는 거죠. 그래서 슬라이스를 고치려다가 오히려 훅을 얻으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일단 채를 끌고 들어와서 이렇게 몸과 가까워지면서 공을 우측으로 치는 공들. 그래서 이 공을 치기 싫어서 열심히 로테이션 연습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돌려야지, 한시 방향으로, 한시 방향으로 열심히 돌려야지 생각을 하고, 똑같이 스윙 올라갔다가 이렇게 한시 방향으로 열심히 뻗어서 돌리신다면 공은 왼쪽으로 휘게 되는 거죠. 그럼 제가 아까 설명해 드릴 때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로테이션이 나오고 속도가 받아지면 로테이션이 된다고 했는데, 아니 그렇게 쉽게 로테이션이 될 거였으면 애초에 슬라이스도 안 쳤지. 그죠? 그럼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죠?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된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슬라이스는 제가 어떻게 설명드렸죠? 끌고 왔다 그랬죠. 그럼 이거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닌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떤 연습이 필요하냐? 백스윙 top에 올라갔다가 이 오른팔이 임팩트 때 어드레스 위치와 동일하게 돌아올 수 있는 연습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오히려 로테이션을 하기 위해서 앞쪽을 건드리는 게 아니라 끌고 와서 변화를 줬던 걸 변화를 없게끔 만드는 연습이 필요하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깥쪽으로 나가는 팔로스루 동작에서 나오는 로테이션은 이 뒤에 과정이 어땠냐에 따라서 더 많이 되고 덜 되고를 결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백스윙을 올라갔다가 어떻게 이 오른팔을 원위치로 되돌릴 것이냐. 자, 그럼 여기서 이 팔만 생각을 해봤을 때 채를 들어 올렸을 때 왼팔은 펴져 있고 오른팔은 구부러져 있습니다. 그럼 다운스윙 내려와서 공을 반듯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오른팔이 원위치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럼 정말 간단하게 백스윙 top에서 회전을 더 생각하고 힘을 더 끌고 온다고 이미지를 갖는 게 아니라 이 오른팔을 어드레스 제자리로 보내버리시는 거예요. 올라가서 어드레스. 이 앞쪽 움직임 어드레스 해놓고 돌리는 거 아니죠? 그냥 어드레스까지만 생각하고 보내시면 알아서 로테이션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공을 세게 치고 싶다면 세게 끌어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어드레스로 빠르게 원상복귀를 시키시면 됩니다. 빠르게. 그럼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이 위치에서 어드레스, 어드레스만 생각하고 딱 원위치. 그러고 스윙을 끝내기만 해도 공이 휘는 양이 훨씬 잡힌다는 겁니다. 어드레스만 원위치 쭉 원위치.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에 피니시까지 진행이 되는 거고요. 스윙이 빨라졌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어드레스만 생각했기 때문에 필요 이상의 로테이션이 나오지도, 그리고 어드레스로 돌아와서 일자를 맞췄기 때문에 열리지도 않는 거죠. 그래서 좌측 우측이 다 미스가 나오시는 분들은 꼭 이 어드레스를 생각하시는 거예요. 내가 처음에 우리 왜 신중하게 일자로 맞춰놔요? 신중하게 맞춰놓는 이유가 있죠. 왜? 저기로 보내기 위해서. 일자로 맞춰놓으려고 어드레스에다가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거잖아요. 일자로 놓고 일자로 맞춰서 서고 그립도 반듯하게 잡아놓고 백스윙 올라가서 일자를 무시해버리는 이런 경우로 지금 공을 치고 계시기 때문에 공을 맞추기가 힘든 겁니다. 자, 근데 이게 꼭 로테이션이 많아서 훅이 나고 슬라이스가 나셨던 분들 뿐만 아니라 앞으로 덮어치고 스윙의 궤도가 out-in으로 깎아치고 계셨던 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돼요. 왜 그러냐? 백스윙으로 올라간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채가 이렇게 앞으로 덮어치는 스윙을 저희가 깎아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깎아치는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왼팔이 왼어깨가 경직이 된 상태로 이렇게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진행 방향을 같이 가지고 가기 때문에 깎아치는 거라서, 올라가서 어드레스를 생각하게 된다면 깎아서 칠 수 있게 어깨가 가는 게 아니라 어떤 게 내려오죠? 오른팔이 펴지면서 원위치를 잡기 때문에 측면에서 보는 스윙에서 채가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떻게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헤드를 떨어뜨리는 느낌, 던져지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우리가 슬라이스, 그리고 과한 로테이션을 통해 치는 훅, 이 여러 가지를 이 이미지, 어드레스라는 이미지 한 가지로 잡으실 수가 있으니까 어떠한 동작을 연습한다고 생각하기보다 내 이미지만 바꿔버리시는 거예요. 자, 백스윙 올라가서 자, 어드레스 해놓고 아, 이 모양을 기억해야지. 나는 이대로만 돌아와야지 생각하시고 백스윙 원위치. 그럼 지금 스윙을 하는 동안 바꾼 것도 없고 신경 쓰는 것도 딱히 없습니다. 그냥 어떻게? 원위치로 돌아오기만 하시면 돼요. 돌아오기만. 그럼 다운스윙에 있는 웬만한 문제는 다 해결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 하나로 지금 구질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빨리 해결해보세요.